자연스러운 하체 리드 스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첫 홀부터 파, 플렉스파워와 함께하는 1분 레슨 김운호 프로입니다. 스윙을 하다 나타나는 문제점 중에 하나는 어드레스를 잘 만들어 놓으시고 백스윙도 잘 가셨는데 여기서 이제 공을 치고자 하는 마음이 되게 급하신 거죠. 상체가 빨리 이렇게 덤비게 되는 스윙을 많이 하시죠. 자, 이런 분들은 어드레스에서 오른쪽 왼쪽의 이미지가 좀 더 강하셔서 그래요. 오른쪽 왼쪽의 이미지보다 뒤에서 앞에 이미지를 좀 그려 놓으시면 이렇게 상체가 덤비게 되는 증상을 조금 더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볼링을 한다라고 이미지를 가지면 볼링공을 잡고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굴려내죠. 그렇게 굴려낼 때 오른쪽 어깨는 왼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가지 않게 되죠. 그런 이미지를 스윙할 때 조금 가져보시는 거예요. 어드레스를 잡으시고 클럽이 아니다, 볼링공이다 생각하시고 뒤로 빠져서 앞쪽으로 그렇게 되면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잡혀있는 느낌을 잘 만드실 수 있고, 상체가 먼저 딸려 나가지 않고 하체 리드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면서 축을 잘 형성하는 그런 스윙 궤도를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. 지금처럼.